안녕하세요. 루엘매거진의 이재림 에디터입니다. 오늘 차는 신형 랭글러 사하라입니다. 랭글러가 십일 년 만에 full model change를 해서 내놓은 모델이고요. 이전 제이케이 모델과는 완전히 다른, 특히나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컴패스에서도 마찬가지로 일곱 줄 이렇게 세로로 뻗은 그릴, 이런 디자인은 이제 랭글러든 컴패스든 아니면은 레니게이드든 뭐 체로키들이든 공통되게 가져가는 디자인 요소고요. 그리고 이 동그란 헤드램프 역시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JL 모델에서는 일반 할로겐 벌브 타입에서 이제는 엘이디 daylight가 들어가서 모양이 들여다보시면 달라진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깜빡이도 펜더 앞으로 자리를 옮겼고요. 그리고 안개등은 이 범퍼에 들어갔고, 이 모델은 사하라라서 루비콘과 다르게 옆에 펜더가 차체와 같은 색깔이죠. 루비콘 모델은 이제 좀 더 오프로드에 완전히 특화된 모델이라서 저 펜더조차도 지금 저 사이드 스텝과 같은 소재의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오프로드보다는 on-road 쪽에 특화된 모델이라서 디자인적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달라져서 방향지시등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됐어요. 신형 랭글러에서는 이런 경첩의 디자인도 달라졌고요. 일단 인테리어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이 안에 보이시는 이 파이프 형태도 달라졌습니다. 테일 램프의 디자인 역시 바뀌었고요. 후방 카메라가 이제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원터치 방식의 이, 이 도어 손잡이도 바뀌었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가지고 어떤 트렁크에 짐을 실었을 적에 데미지를 예방할 수 있게끔 꾸며놨습니다. 실내 트렁크 공간은 이전 제이케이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파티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는 역시나 십이 볼트 시가잭이 있고 사하라 trim이라서 알파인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게 말씀드렸던 그 파이프 형태가 변한 부분인데요. 보시면 확실히 달라진 거를 알 수가 있죠. 사하라 모델은 편의사양적인 부분에서 루비콘보다 좀 더 많은 걸 갖고 있는데요. 이를테면 열선 시트라든지 아니면 열선 steering wheel, 그리고 가운데 디스플레이에 내비게이션이 들어간다든지 그런 것들도 다 사하라에만 적용되는 편의사양이겠습니다. 대신 이제 오프로드에 특화된 루비콘 모델에는 sway bar 그리고 또 axle lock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어, 앞뒤 차축을 따로 아예 분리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네 바퀴 구동력을, 양 바퀴의 구동력을 고정시켜 가지고 한 바퀴만 땅에 닿아 있더라도 traction을 갖고서 오프로드에서 헤쳐나갈 수 있게끔 오프로드 성능을 극대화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하라 역시 그런 기능적인 것 외에 디자인적으로는 이 앞에를 보시면 overhang 바닥이 많이 깎여 있거든요.
이런 부분 역시 오프로드에서 올라갈 적에 경사가 급한 곳에도 쉽게 접근하도록 접근각과 이탈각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이런 요소들을 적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뒤도 마찬가지고요. 뒤 overhang도 굉장히 짧죠. 이런 것 역시 on-road에 좀 더 초점을 맞춘 사하라 모델이긴 하지만 웬만한 오프로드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래서 지금 이제 파트타임 사륜 구동이라든지 이따가 인테리어에서 또 보여드리겠지만 그 기어가 하나 더 있거든요. 구동 방식 바꾸는 기어가. 어, 그런 것은 기본으로 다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신형 랭글러 제이엘은 기존 제이케이 대비 디자인적인 레이아웃은 완전히 달라졌고요. 하지만 딱 봐도 랭글러라는 느낌은 잘 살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디지털 디스플레이들이 많이 적용이 돼가지고 계기판을 보시면은 속도계하고 엔진 회전계는 이렇게 아날로그 방식을 유지하지만 가운데 디스플레이하고 여기도 이제 디지털로 작게 구동 방식을 보여주는 창이 하나 별도로 또 생겼고요. 저 가운데 창은 이 운전대에 있는 버튼으로 조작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구동렬이라는 표현인데 아마 axle을 저렇게 한글로 하다 보니 저렇게 된 것 같고요. 보여드릴게요. 바뀌는 게 어떻게 바뀌는지, 냉각수 온도라든지 이렇게 뭐 속도계를 디지털로도 보여주고요. 디지털 방식으로 어, 차량 설정을 할 수가 있고, 기능은 어떤 단출합니다. 하지만 보여주는 것은 좀 더 세련되게 확실히 신형 모델답게 더 눈에 잘 들어오게끔 만들었죠. 디자인도 많이 예뻐졌어요. 그래서 전에 그 투박했던 마치 트럭 같던 그런 랭글러의 모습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행 질감도 많이 고급스러워졌고요. 이런 버튼 눌리는 감각들도 좀 더 세련돼졌습니다. 그리고 이 가죽을 사용한 것 역시 좋아졌고, 아, 사이드 미러는 살짝 작아진 것 같아요. 그 거울 크기 자체가. 그렇지만 이제 전동식으로 폴딩까지는 아니지만, 아, 모두 이제 이전과 마찬가지로 버튼식으로 저, 하고요. 이 문고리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엔 이제, 어, 조명류를 조작하는 기능들이 있고요. 그 램프 높낮이 조절 기능도 여기 역시나 달려 있고, 이 위에는 작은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마치 지프의 그릴 모양을 형상화한 것 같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장비가 해제됐다고 나오는데, 보시면은 제가 아이폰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그럼 바로 스마트폰 카플레이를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차는 아직 출시 전 모델이라서 모든 그 인포테인먼트라든지 요 소프트웨어가 완벽한진 않습니다. 지금 내비게이션도 install이 안 돼 있는 상황이고, 보시면 이제 디지털 방식으로 어떤 풍량, 이건 이제 공조기인데요. 에어컨 조절하는 것과 온도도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지만 여기 이제 물리적인 버튼으로 온도도 또 조절할 수 있게 해놨어요. 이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또 열선 스티어링 휠도 여기 버튼으로도 누를 수 있지만 여기서 디지털 방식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mirror dimmer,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런 것까지, 후방 카메라도 라인이 좋고 지금 선명하죠. 굉장히 선명해서 이 정도면은 뭐 요즘 나오는 그 차들에 적용된 후방 카메라와 비교를 하더라도 어, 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카플레이는 이제 전화기에 있는 앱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작동이 빠르고요, 부드럽습니다. 이 화면은 그리고 크진 않지만 여기 보시면은 전부 이제 가죽과 우레탄을 잘 써놔서 만듦새에서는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이런 거 보면은 참 기존 랭글러랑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고급차스러운 느낌마저 들 정도네요. 그리고 스크린 꺼버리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여기서 보시면은, 어, 지금 화면을 껐어도 터치를 하면은 바로 켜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요걸로 껐을 경우엔 터치를 했을 적엔 안 켜집니다. 근데 풍량을 조절하거나 하면은 이게 이렇게 떠요. 이건 괜-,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차에서도 못 봤던 기능인데, 그러니까 풍량이 지금 내가 몇 단계인지 아니면 온도가 몇 도였는지를 보여주는 것도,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화면을 끄, 끄, 화면이 꺼져 있는 상황이더라도 내가 요걸 누르느냐에 따라서 이런 게 켜지는 것을 그 작게라도 보여주는 거는 처음 본 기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통적으로 창문 내리고 올리는 버튼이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예 잠가 버리는 거죠. 뒷자리 사람들이 함부로 창문 뭐 오프로드 갔을 경우에 위험하거나 그러면 못 내리게끔 잠그는 기능이 여기 있고, 오토는 내리는 것만 오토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오토지만 내리는 것만 오토여서 올리는 거는 당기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시가잭이 여기 있고, 어, 여기는 그리고 미디어 상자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보시면은 유에스비하고 어, 또 옥스 단자, 그리고 요 작은 그 C타입이라고 그러던가요? 이것까지 있는 것도 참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긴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역시나 사륜 기어가 여기 있죠. 그래서 평소엔 두 바퀴, 그리고 사륜 오토, 그리고 사륜 파트타임, 뉴트럴, 그리고 사륜 로우까지 정할 수가 있고, 지금은 제가 자갈밭에 들어와 가지고서는 사륜 오토로 둬봤는데 어, 재밌습니다. 역시나 이런 기어봉이 재밌, 이 랭글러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랭글러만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참, 어, 되게 멋진 기어봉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마치 수류탄 같아요. 두께가 손으로 쥐면은 성인의 주먹을 손으로 쥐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위에 또 재밌게 이런 랭글러의 어떤 오리지널 랭글러 모습까지 표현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런 차 아이콘은 여기 앞유리 windshield에도 작게 있습니다. 글러브 박스는 크진 않습니다.
그렇게 되겠고요. 여기 컵홀더가 있고 참 재밌는 게 또 하나 있는데 키가 되게 멋져졌어요. 마치 그 기름 탱크 같은, 비상연료 탱크 같은 모습이 됐죠. 키도 큼지, 큽니다. 그래서 이 키하고 기어 노브를 보면 아주 재밌어요. 그리고 컵홀더가 있고 지금 음료수가 좀 흘렀는데 컵홀더도 이런 게 되게 짱짱해서 오프로드 갈 경우에도 음료수를 넣을 경우에 전혀 흔들리지 않게끔 꽉 잡아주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런 바도 생긴 것도 좋은 것 같고요. 이런 손잡이, 에이필라의 손잡이도 좋고, 어, 수납 공간은 이렇게 한 단이 위에 작은 게 있고요. 밑에 또 그리고 고무 패드도 잘 돼놨고, 그리고 이것도 좀 특징인 것 같은데요. 이 무늬 지금 보이시죠? 이 무늬가 여기 패드에도, 패드에도 공통되게 적용됐을 뿐만이 아니라 이 위에 그 루프인데 루프에도 이런 패턴들이 공통되게 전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치 재생 플라스틱, 플라스틱을 쓴 거인지 아니면 일종의 그냥 무늬 정도인지 이것도 참 일관되게 좋은 것 같고, 여긴 그 센터 armrest인데 유에스비 포트가 하나 있고, 그리고 공간은 큽니다. 그리고 이 열은 마찬가지고요. 이 열은 뒤에 가서 보겠고, 그리고 그 신형은 그 루프를 탈착하기가 되게 쉬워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별도의 어떤 그 육각 렌치가 있었어요. 이 육각 렌치가 기존의 제이케이에선 필요했었거든요. 여기를 제거하려면 그냥 계속 돌리고 했어야 되는데 이것도 되게 쉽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제거 풀고, 락 풀고, 저쪽 그리고 요쪽 풀고 그냥 떼버리면 되겠고요. 근데 지금 뭐 삼십구 도라서 감히 시도는 못 해보겠습니다만 쉬워졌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도 지금 insulator를 대놨어요. 그래서 기존의 제이케이에서는 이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루프가 특히나 여름에는 열을 받으면 엄청 뜨거워가지고 손댈 수도 없을 만큼 뜨거웠었는데 이런 것도 참 이제 개선이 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열은 지금 이제 앞 시트는 제 기준으로 맞춰놨고요. 저는 키가 백칠십칠 정도고요. 이 열의 legroom은 충분합니다. 지금 성인 남성 주먹 한 개 반이 좀 안 되게 들어가고요. 헤드룸은 꽤 괜찮고요. 헤드룸 역시. 그리고 여기도 살짝 튀어나왔지만 성인이 세 명이 앉아도 괜찮을 공간이고, 뒷자리 역시 창문은 여기서 지금 내리고요. 밑에도 또 아, 이런 유에스비 단자들을 네 개나 모아놨습니다. 유에스비 두 개, 그리고 그 C타입 두 개, 그리고 밑에는 이백이십 볼트 파워 아울렛까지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뭐 별도의 어떤 뭘 올려놓게끔 하는 공간이 있고, 어떤 서류라든지 그런 걸 꽂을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시트는 여기를 컵홀더로 쓰게끔 돼 있는데, 접으면 이제 세 사람이 앉을 수가 있고, 내리면은 이제 컵홀더로 쓸 수 있게끔 돼 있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열 역시 루프는 역시 이런 다 이 안, 안감을 대놔서 여름에 조금이라도 덜 덥게 그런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게 이제 여기가 어, 기존 제이케이와 다르게 요거를 제거를 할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세게 당겼어야 됐는데 이게 되게 쉬워졌어요. 그래서 이걸로 버틸까 싶을 만큼 쉬워졌고요. 그리고 양쪽이 다 쉬워졌습니다. 이번에 이제 처음 적용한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입니다. 그래서 기존엔 삼 점 육 리터 가솔린 엔진만 있었는데 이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처음 보여주는 거고요. 지금 외신에서는 이 엔진에 대한 평가가 되게 좋아요. 오히려 삼 점 육 리터 가솔린보다 자연흡기보다 이 터보 엔진이 더 성능이 좋고, 어, 좀 더 파워풀한 그런 모습도 있다라고 평가를 해서 저도 그 부분을 좀 기대를 했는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니 동의를 하게 되더라고요. 사하라는 on-road 지향의 모델이기도 해서 그런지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의 그 느낌이 참 좋았습니다. 이제는 이게 너무 쉬워졌어요. 그래서 그냥 쑥쑥 하면 끝입니다. 이걸로 끝이에요. 어떤 딱딱 하면서 그런 소리가 났었는데 이제는 제이엘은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걸고 끝이에요. 뭐 그냥 새끼손가락으로 해도 될 정도입니다. 역시나 헤드램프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제이, 지프 퍼포먼스 엘이디 처음 적용했으니까 그 이렇게 좀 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엔진 보닛도 보시면 옆에서 봐야 더 잘 보이는데 각졌었거든요. 전에 제이케이는 이렇게 완전 직각처럼 깎였었는데 유선형이 됐죠. 그리고 windshield도 조금 누웠습니다. 보시면 알 거예요. 출발하기 전에 정지간 어떤 소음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실내 방음이 참 잘 돼 있어서 실내로 들어오는 소리는 거의 없습니다. 지금 그리고 운전대를 통해서도 살짝 미미한 진동이 느껴질 뿐이고요. 굉장히 잘 차단해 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에어컨도 지금 꺼놨고요. 에어컨을 살짝 켜보면 네, 조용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지금 이제 사륜 오토를 놨기 때문에 한번 볼게요. 지금 이런 바위라서 어떨지. 근데 역시나 뭐, 예, 랭글러 사하라여도 뭐 웬만한 오프로드는 전부 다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면은 어, 도심에서 그리고 뭐 굳이 꼭 오프로드를 가지 않더라도 어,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는 참 언젠가 한번 쓰면은 되게 좋거든요. 되게 차가 뿌듯해지고 듬직한 느낌. 뭐 오프로드 늘 산 타시는 분들이 하는 말씀이시긴 한데, 어, 역시나 이런 사륜 기능을 가끔 써먹으면 그 기분은 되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요 앞에까지는 사륜으로 됐고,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앞바퀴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럴 때는 뉴트럴 넣고요. 하면은 이제 바뀌는 게 보일 거예요. 지금 바꿔볼게요. 중립으로 놓고서 지금 앞바퀴에서 하나 내리면 사륜 오토 그 녹색 불이 들어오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밀면 사륜, 사륜 파트타임이 되면서 자물쇠 표시가 뜨고요. 하나 더 내리면 사륜 로우 되고요. 지금은 이제 on-road이기 때문에 앞바퀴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이 기어봉은 근데 정말 잡고 있으면 기분이 되게 좋네요. 크기도 크고 마치 군대 갔다 온 분이라면은 그 수류탄 잡았던, 훈련소에서 수류탄 투척했던 그런 느낌이 날 정도로 딱 그 느낌입니다. 지금 이 랭글러에 들어간 엔진은, 어, 랭글러 모델에는 처음 적용된 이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고요. 최고 출력이 이백칠십이 마력이고요. 그리고 최대 토크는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내는 엔진입니다. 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에 출시되는 건 이제 기존 이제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 엔진도 적용되고요. 하지만 이제 주력은 역시나 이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On-road 모델답게 지금 신고 있는 타이어도, 어, on-road 전용 타이어예요. 그래서 어떤 뭐 깍두기 타이어 그런 타이어는 아니고요. 지방 국도를 달려보고 있는데 터보 lag 느껴지지 않을 만큼, 그러니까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일상적인 가감속에서는 별다른 아쉬움을 느끼지 못하는 세팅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가세, 가속 페달을 밟으면 밟는 대로 바로 그냥 엔진 반응이 나와서, 어, 그런 것 때문에도, 어, 그 운전자는 좀 실생활에서도 차의 덩치는 있지만 차가 어떤 나가는 성능만 놓고 볼 때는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에는 시속 뭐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이상으로 달리면은 뒤가 막 뒤뚱, 뒤뚱뒤뚱 거렸거든요. 그런 것도 상당 부분 어느 정도 뭐 뒤뚱거리는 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만, 이런 턱을 넘을 때도 보시면 이게 쿵 떨어지는 느낌이 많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전에는 정말 트럭처럼 그냥 텅텅 떨어졌다 그러면 지금은 그 정도, 이번 제이엘은 그게 상당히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턱을 넘거나 on-road를 달릴 적에 이전 제이케이에 비하면 이건 고급차인데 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이전 제이케이 오너가 만약에 제이엘을 타본다면 야, 많이 고급스러워졌구나, 편해졌구나 라고 대번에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노면에서 전해지는 진동이나 아니면 떨림을 많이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완전히 새로 설계해가지고 지금 일단 중량도 구십 킬로그램이 가벼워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어떤 동력 성능 부분에서 분명히 영향을 주는, 어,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제 도로 상황이, 도로, 노면이 좀 좋아져서 이제 포장이 좀 잘 된 아스팔트 도로를 달려보는데 전보다 확실히 세련돼졌어요. 전보다 매끈해졌고요. 무엇보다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보여주는 성능이 전에 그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 엔진보다 좀 더 짱짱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배기량이 확 줄었잖아요. 거의 절반 가까이 줄은 건데, 그런데도 어떤 실용 영역에서는 지금 뭐 시속 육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를 왔다 갔다 하는 주행에서는 오히려 훨씬 차가 가볍게 느껴져요. axle 방식은 전에 그 rigid axle 그대로지만 각 구성 부품들을 기술적으로 개선을 많이 해가지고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고급스럽게 그 운전자는 받아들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요 엔진이 보여주는 성능도 또 가볍게 튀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서 운전자가 자신있게 차를 달릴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달려보면 이런 풍절음은 구조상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의외로 적습니다. windshield가 아까 옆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살짝 기존 제이케이보다 누웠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공기가 좀 더 잘 빠져나가기 때문인 것도 같고 디자인적인 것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풍절음이 지금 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는 이런 구간에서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팔 단 변속기는 뭐 한 육, 칠, 팔 단 정도는 overdrive인 것 같고요. 조금이라도 연비를 더 올리기 위해서. 연비는 지금 오늘 연비 주행을 하진 못했습니다. 어떤 고속도로 주행도 꽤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정확하게 얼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어, 보여줬던 연비는 칠 정도였어요. 칠 킬로미터 퍼 리터 정도가 나왔었고, 네, 지금 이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어, 고속도로에서도 특히나 이런 풍절음 같은 부분에서는 상당 부분 잘 절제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부딪히는 바람들도 그렇고요. 노면에서 올라오는 진동들도 굉장히 많이 절제가 되어 있어요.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승차감적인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 느껴지는 게 아닌가 싶고요, 신형 랭글러는. 그리고 정리를 하자면은 신형 제이엘은 제이케이 대비 주행 질감 월등히 좋아졌고, 그리고 고급차, 고급스러워진 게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이런 인테리어 구성이라든지 아니면 버튼 레이아웃, 그리고 이런 버튼에 눌리는 촉감, 그리고 소재들, 쓰인 것들, 마감재들 모두 몇 단계 올라간 느낌이고요. 무엇보다도 이 엉덩이 통해서 그리고 손 통해서 발 통해서 전해지는 노면의 불쾌한 진동이라든지 아니면 불필요한 정보들, 그런 것은 잘 걸러줍니다. 랭글러 고유의 rigid axle은 유지를 하면서도 기계적인 개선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밑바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굳이 알지 않더라도 야, 참 고급스러워졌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지금 이제 야간 주행을 하면서 알게 됐는데, 기존 그 할로겐 벌브 타입을 쓰던 제이케이까지는 라이트가 굉장히 어두웠습니다. 켰음에도 불구하고 어두워서 라이트가 어두운 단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제논 램프로 바뀌면서, 엘이디로 바뀌면서 광량이 되게 좋아졌네요. 그래서 실제로 도로에 비춰주는 밝기가 이전 제이케이 대비 많이 밝아졌습니다. 지금 앞차에 비치는 광량들을 보면은 확실히 밝아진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런 거에서도 특히나 이 차가 기존 제이케이 오너들이 어떤 불만으로 얘기했던 부분들을 거의 다 상당 부분 개선해서 내놓은 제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정리하자면은 제이엘 랭글러는 많이 고급스러워졌어요. 그러니까 랭글러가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고급스러워져서 주행 질감, 그리고 어떤 인테리어 소재, 그리고 인테리어 마감, 이런 모든 부분에서 고급 랭글러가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로써 제이엘 랭글러 시승은 마치겠고요. 어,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